안녕하세요, 가야역입니다. 오늘은 경부선 새마을호 부산발 서울행 삼십팔 열차의 탑승기를 소개할게요. 이 열차는 고속철도 개통 이전으로 평일 기준으로는 새마을호 막차로 특실 없는 PP동차 십육 량으로 운행하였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부산역의 모습입니다. 고속철도 개통을 대비하여 역사를 새로 짓던 중으로 좌측의 일부만 미리 완성하여 임시로 사용하던 상황이었어요. 승강장에는 청량리로 가는 무궁화호 오백십 열차가 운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열차는 부전, 울산, 경주를 경유하여 중앙선으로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다른 승강장에서는 서울행 이백육십육 열차 무궁화호가 출발을 준비합니다. 칠천오 대가 자주 견인하는 열차인데 우편차 두 량은 고정으로 운영되며 새마을호 식당차가 회송 용도로 연결되어 있네요. 시간이 흐르고 우리가 타고 갈 서울행 새마을호 삼십팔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이 열차는 특실 없는 일반실과 식당차로만 구성됩니다. 부산역 출발 준비를 합니다. 승객들이 하나둘 열차에 오르기 시작하며 출발 시간이 다 되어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일 호차 이백육십일 호에 타고 갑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문은 동력실로 연결되는 문으로 내부에는 엔진이 있으며 통로를 지나면 운전실로 연결됩니다. 그러나 관계자 외 출입금지 구역이에요. 열차는 첫 번째 정차역인 구포역에 정차 중이에요. 당시에는 새마을호와 무궁화호가 많이 다니던 시절이라 이 열차는 편성 대비 탑승객이 적었답니다. 구포역을 출발하고 일 호차의 객실 출입문 방향으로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서울역까지 아무도 타지 않은 채 홀로 여행을 했어요. 밀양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승강장은 고속철도 개통에 대비하여 개량공사가 진행 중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역인 동대구역에 정차합니다. 동대구역은 아직 승강장 공사를 하기 전이라 원모습 그대로를 볼 수 있었답니다. 동대구역을 출발하고 대구역에 정차합니다. 당시 대구역은 새마을호가 거의 정차하지 않는 역으로 이 열차만 새마을호 심야 막차라서 특이하게 정차를 했었습니다. 신역사로 옮기고 내부 공사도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깔끔한 모습이네요.
우리 열차는 영동역을 통과 중이에요. 대피 중인 무궁화호 열차는 부산역에서 봤던 서울행 이백육십육 열차입니다. 그리고 대전역에 정차를 합니다. 대전역은 고속철도 개통에 맞춰 승강장 개량공사가 끝난 상태였어요. 맞은편 승강장에는 기름을 수송하는 화물열차가 대피하고 있습니다. 대전역에서 진행 방향으로 본 모습으로 열차는 떠나갈 준비를 합니다. 다음 역인 천안역에 정차 중입니다. 천안역은 광역전철 개통에 맞춰 개량공사가 진행 중이었어요. 열차는 이어서 수원역에 정차 중이에요. 새로운 모습으로 공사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시절로 현재도 변함없는 모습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역인 영등포역에 정차합니다. 영등포역에서는 승객들이 하차한 후에 출발합니다. 열차의 종착역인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당시 서울역은 승강장 개량공사 마무리 단계로 역사는 아직 이전하지 않았던 상황이었어요. 맞은편에는 칠천백팔십이 호 기관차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탑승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가야역 유튜브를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